뭐 상태가 심한가요? 많이 질어요?
지하 거기가 좀 낮아요.
네.
제가 지금
지하도 겨서 들어가는데 뭐 이 정도쯤.
거기서 이제 여기로 내려오는 거예요.
아, 저 위에서 낙차로 저장식으로 내려오는 거네요, 그러니까.
네, 여기 내려. 저기서 이제 모터가 밀어주죠, 이제.
네.
예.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내려온 것 같아요. 여기 나무를 피해서 이렇게, 이렇게 뭐 아버님이 공사를 하신 건데,
네. 아, 부지가 장난이 아니네.
예.
어우.
그래서 지금 요 하우스하고 건물 사이에로 아마 메인 배관이 내려갔을 거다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건 정확한 건 아니고 그냥 가정이에요, 가정.
네. 아, 가정.
예. 그리고 이제 저기 지하수에서 이 집, 저 집, 저 집하고 저희 펜션 이렇게 세 개가 써요.
이 집하고, 저 집하고. 아이고, 아.
저희 지하 가면은 이제 분배기가 다 있고요.
네.
예. 그래서
이 동네는 내가 알기로 상수도 공사한 지 얼마 안 된 걸로 아는데. 상수도가 오히려 낫죠, 관리하기도.
좀 많이 좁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가봉까지 달려있네. 아이고. <clears throat> 뭐야, 25인데.
네. 이게 지금
메인 배관 25에 가지 배관은 15mm 돼 있네?
이제 이게 저 그냥 거기 아까 주택 1번, 2번으로 가는 거고, 이게 이제 저희 펜션으로 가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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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펜션으로 가는 거?
예.
네.
제가 어저께 이거를 잠그려고 왔다가 살짝 틀어봤더니 지금 여기 살짝 풀었다 닫으면은 요 저쯤에서 땅속으로 칙 하는 소리가 나긴 나요.
네. 네. 나오실래요?
예.
네.
지금은 밑에 펜션은 물을 전혀 안 쓰는 상황이에요.
네. 이 콘센트 어디 있죠?
여기 있습니다.
네, 빼주세요.
좀 있으면 걸려요, 근데 아직 멈춰요. 잠가놓으면. 밑에 펜션 쪽만 잠가놓으면 1분 내로 멈춥니다. 요건 이제 그냥 바깥에 외장, 그 야외 수도고요.
아, 빨리 하려면 가스 넣어야 되겠다.
요건 이제 집. 그래서 제가 지금 오시기 전에 바깥에 잠깐 나가봤더니 여기 뭐 시냇물 있잖아요.
네. 네.
그 물이 갑자기 좀 많아진 것 같아요. 여기 이쪽에 이렇게 파놓은 거 보니까 제가 파놓지 않았는데 이 연못에서 내려오는
이걸 테스트를 하시고, 내가 지금 테스트를 할 거거든요. 테스트를 하고, 어차피 판단은 제가 하는 거니까, 이런 질소, 이걸 질소 탱크가 아니고 팽창 탱크라 그러는데, 이 팽창 탱크가 있는 것들을 판단을 잘 해야 돼요.
예. 예.
빨리 해야 되거든. 그래서 일단 제가 이걸 막아놨잖아요. 그죠? 얘가 만약에 여기서 구멍이 났다 그러면 얘를 열었을 때 이게 돌아야 돼요.
그렇죠. 예.
돌아야 되는데,
지금 다른 집들은 저희가 어저께 다 확인을 해봤어요. 저희 걸 담가놓고 우리 걸 아무리 풀어놔도 사용할 때 사용하더라도 다 들리더라고요.
빼서.
네. 저 집이 지금 한 집이 있어서 거기에 좀 물을 또 안 나오면 또 뭐라고 그래서.
이거 워터홀 생긴 것 같은데?
아, 여기는 얘가 비가 오면 계속 물이 좀 떨어져요. 이렇게 위에서.
아니, 그게 아니고. 코드 다시 꽂으시고 나가실게요. 아이고야, 나도 그렇게 큰 키는 아닌데. 이 소리 언제부터 들렸어요?
아, 저도 지금 오늘 저 소리 듣고 나서 아마 나와서 저희가 이게 막 한번 찌적거려 본 거였거든요. 그래서 지금 저걸 보니까
차가 이쪽으로 올라와야 될 것 같은데.
저 부분을 보니까 그게 얼마 전에 이렇게 파놓으신 것 같아갖고.
저거는 물길 내려고 판 것 같고요. 저 말뚝 뭐죠?
여기 경계말뚝이에요.
경계 말뚝. 여기 남의 땅이 어디서부터 어디까지예요?
여기 전부.
전부 다?
네. 그러니까 여기 안쪽까지는 저희 땅이고, 아마 여기 안쪽 이게 아마 저쪽이 저희 땅이고 이쪽이 이제 다른 분 땅이고 그 경계일 거예요.
여기까지? 미리 연락은 하셨어요 혹시?
알고는 계십니다. 지금 물이 안 나오는 거.
아니, 그거 말고 땅 주인이 알아요? 이쪽 땅 주인이 혹시 물 새는 걸 알아요? 아, 그래요?
예, 예.
그럼 미리 양해를 구하셔가지고 혹시라도 찾게 되면 거길 좀 파야 되는데 좀 양해 좀 해달라고 미리 얘기를 하세요.
아, 그건 괜찮아요. 예.
아니, 저는 찾으면 그날 바로 깨거든요. 근데 문제는 지금 소리는 거기서 들린다고 해도 뭐가 문제냐면 이 수압 소리하고 에어 소리하고 착각을 할 수가 있어요.
아,
그래서 지금 저거 하는 거는 제가 아예 대놓고 말씀을 드려요. 가스를 써서 찾는 게 더 빠르겠다. 부지가 솔직한 얘기 너무 광범위해요.
그렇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솔직한 얘기로 이거 가스라도 써가지고 수단과 방법 안 가리고 찾아야지, 이 집에서 새는 이런 거 같은 경우에야 뭐, 근데 여기 같은 경우는 야외에서 터진 거 아니에요.
그걸 이제 정확히 모르겠는데 그럴 가정에
그리고 하고 지금 하나 더 저기 한 거는 이 물량이 갑자기 늘었다면서요.
오늘 아침에 보니까 이 물이 좀 의심스러운 거지 제가 뭐 쭉 지켜보진 않아서.
여기 이따가 뭐 파봐야 알겠지만은 만약 여기서 나가는 요 라인이 지금 이쪽에서 이렇게 빠졌잖아요. 그죠? 이렇게 나왔는데 일로 지나간 라인 쪽에서 이쪽에서 좀 터져가고 물량이 저렇게 많다. 그러면 만약실에 가스를 집어넣으면 100% 바로 나오거든요.
그래요.
예, 가스 집어넣으면 바로 나와요. 근데 이게 여기서 터진 것도 확실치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더 힘들다고.
예. 그러니까 이제 제가 이제 아침에 본 그게 그냥 가정인 거지 정확한 건 모르는 거지. 이게 여기서 터진지 저 밑에서 터졌는지는 모르는 거지.
네, 그러니까요.
사장님도 들어보셨을 때 그런 소리가 나서. 예.
여기에 또 그 소리가 날 수밖에 없는 게 뭐냐면, 여기 지금 저장 탱크 묻혀 있잖아요. 저장 탱크 안에 물이 차 있다가 이제 거기에서 이제 이게 왜 안 멈추냐면 저장 탱크 안에 보나마나 수입 밸브가 달려 있을 거예요. 예, 자동 센서식으로 된 수입 밸브가 달려 있을 거예요.
있어요. 예. 예.
그게 정상 작동되기 전까지는 저 가압 펌프는 계속해서 작동을 할 거라고요. 근데 칙 소리 난다고 해서 그걸 샌다고 가정을 하면 안 돼요. 왜냐하면 물이 들어가는 소리일 수도 있거든요. 예.
그러니까 저는 이제 그 소리가 나서 한번 여쭤본 거, 말씀드려본 거지.
예, 이게 제가 어지간하면 이런 얘기를 잘 안 드리는데, 저 상태라 그러면 저걸 지금 돌려놓은 상태에서 혹시 세대 안에 밸브가 달려 있나요?
메인 밸브는 없어요.
메인 밸브는 없어요. 그러니까 더 힘들다. <laughs> 세대에서 샌다면 그나마 다행인데, 이 넓은 데서 저걸 한다 그러면, 어휴, 이거는 좀 빡센데, 생각보다. 이게 빡센 정도가 아니라 엄청 힘든 거예요. 거기다 이게 주지가 좀 다 지금 떨어져 있잖아요. 그죠? 근데 25mm 밸브 저거 하나만 잠궜을 때는 모타가 쓰는데 열었다 하면 좀 저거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어디 새는 부분이 양이 많다는 거죠?
그럼 여기 마야, 이제 저 라인, 금방 나온 저 라인이, 밸브를 잠근 라인이 이거랑 이거랑 이거 이렇게 세 개 다 연결된 거예요.
아니요. 저기는 아까 그 분배기 있는 거, 그게 간 거고, 25mm 관이 나와서 여기만 커버를 한 거예요.
네. 네. 아, 여기만, 이쪽 라인만.
예.
그러면 이쪽, 그럼 이쪽 버리고, 이쪽 버리고, 이쪽 라인을 봐야 된다는 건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에어를 건다 그래도 에어도 콤프레서가 버거워해요.
위는 아마 저 위는 아닐 거예요.
이 정도면은. 라인도 굵은 데다가 되게 길잖아요. 엄청 버거워한다고. 야, 이거 가스 나와서 찾는 것도 애매한데. 아, 일단 세대 한번 들어가 보실까요? 아, 여기 보일러실이 이렇게 돼 있고.
예. 보일러실은 거의 뭐 비슷합니다.
지금 세대 안에 밸브를 다 잠궈 놨는데 다.
지금 이게 뭐 직수 배관인지는 모르겠어요. 직수는 제가 봤을 때 이거 같아요. 밑에 직수 라인은.
이게 급수네요. 이게 급수예요. 이거, 요거, 요거.
예.
이게 급수예요.
근데 이제 여기 들어온, 참, 여기다 막아놔야지, 여기다 막는 거는 의미가 없을 것 같아요.
아니, 똑같아요. 거기다 달아놓나, 거기다 달아놓나 똑같아. 그렇게 하고, 딴 데 또 보실까요?
다른 데는 다 똑같습니다.
딴 데 다 똑같아요.
예.
다 잠궈 놓으셨어요?
예. 보일러실은 다 똑같아요.
다 잠궈 놨다.
예.
다 잠궈 놨는데, 지금 범위를 줄여야 되거든요.
아, 제가 그래서 어저께 이렇게 다 잠가 놓고도 저기 25, 거기 내일은 열어봤어요.
네. 다 잠궈 놓고도 돌아간다.
예. 그래서 지금 이거 말고 건물 말고는 야외 수도가 3개가 있어요.
네.
그거는 제가 이제 뒤에 그 부동전을 다 빼서 단열을 해서 이렇게 해놓긴 해놨거든요. 여기 하우스에도 여기 하나가 있는.
일단은 한번 잠깐 보시자고요. 이 접점 포인트가 용량별로 틀리거든요. 그 틀린 이유가 있어요. 모타 키로수가 저희 팽창 탱크가 크면 클수록 접점 포인트도 용량이 커져요. 그냥 접점만 되는 것 같은데 그게 아니에요. 그 안에 압력 스위치가 들어가 있어요. 네, 압력 스위치가 틀려요. 세팅치도 틀리고. 근데 저는 맞출 줄 아는데 웬만하면 안 건드리죠. 잘못 건드려버리면 계속 돌아가요. 그래서 항간에는 형님들이 저한테 말을 좀 아껴라 그러는데 왜 말을 아껴라 그러는 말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 그러냐면 이 소비자들이 어떻게 보면 좀 간사한 게 기술자들이 얘기를 쏙쏙 빼먹으려고만 그러지 나중에 결제할 때 되면 또 틀려 얘기가. 그래서 지금 제가 아까 전에 얘기 들은 것도 어지간하면은 너무 부지가 넓다 그러면 아예 손을 떼고 도망가는 업자들도 많고 일부러 안 하려고 단가 세게 넣는 경우도 많아요. 근데 이런 상황이라 그러면은 지금 메인관을 의심을 한번 해봐야 되는데 아까 전에 팍 하고 쏘고 나왔던데 그 소리 들리던 데 있잖아요.
예.
그쪽이라고 딱히 단정 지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쪽이면은 좋겠는데 아무래도
커피 한 잔 마셨으니까 올라가서 담배 물고 해야 되겠다 그냥. 아, 근데 너무 힘든데. 자, 다시 갑니다. 지금 부속 세팅하느라고. 자, 이거는 가스 바로 투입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작업 진행할 겁니다. 작업 진행할 거고요. 가스하고 콤프레서 다 연결했어요, 차에서. 원래 여기 분배기다 잘 안 걸어요, 원래는. 여기다 걸어버리면 여기 압력이 발생을 하거든요. 근데 원래는 여기다가 걸면 안 돼요, 사실은. 근데 지금 걸 데가 없잖아, 압력을. 압력 걸 데가 없잖아, 지금. 자, 요거 제가 하게 되면 밑에 내려가셔가지고 각 세대별 있잖아요. 밸브란 밸브 전부 다 틀어 막으셔야 돼요. 지금 보일러 쪽에서 급수 밸브만 잠갔잖아요. 세대 안에 들어가서 화장실부터 해갖고 싱크대, 세면대 전부 싸그리 다 잠그셔야 돼. 변기까지. 할 일이 이렇게 많은데 세대로 들어가는 메인 본밸브가 있으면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본밸브가 없으시잖아 지금. 자, 지금 다시 가겠습니다. 가스 투입 바로 할 거예요. 가스 투입 바로 할 거고, 이게 또 보온재가 쌓여 있어요. 문제는 아, 보온재 쌓여서 골치 아픈데. 자, 지금 보온재가 쌓여서 골치 아픕니다. 왜냐면 보온재를 타고 가스가 나오기 때문에. 예. 아, 여기네. 이거 어떻게 파?
여기에요?
네.
나왔어요?
네. 아, 머리야. 찾아도 문제네.
아, 배관이 딱 여기에요?
네.
아니,
배관이 이렇게 들어간 게 이렇게 바로 내려갔구만.
아, 바로 이렇게?
네.
한번 그렇다고 그 엘보를 쓰진 않았을 거예요.
직관으로 내려갔어요, 직관으로.
그렇죠.
네.
쉬어서 내려갔겠죠.
네.
아까 그
정확하지가 않으니까 그러다 여기다도 보온재를 써놨어요. 보온재를 써놨다고. 보온재를 써놓으면 엄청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 보온재 타고 나오거든, 이 가스가. 제 가스 바로 투입해갖고 확인했는데 그 근처에 바로 올라오는데 뭐.
올라왔어요?
네. 영상에는 다 담아놨고, 제가 이따가 가면, 집에 가면 저거 업로드 할 거니까 확인이 되실 거고.
이거 빵 타면 돼요?
네. 저거 드러내고 파야 될 거예요.
다 잠가놨는데. 잠근 게 조금 도움이 되나요?
돈 되죠? 이게 에어가 새버리면 환장해. 골치 아프다고. 에어가 밑에 차질 않는데 뭐 지금.
얘가 다 빠져나가네.
네, 계속 빠져나가는 거야. 에어가 밑에 차질 않아 지금.
이 꼼짝도 안 하니 뭐 이게.
맘 같아서 잘라내고 싶은데 잘라내지도 못하니까. 좀 기다리셔. 담배 한 대표 같이 하시게. 라인 글로 안 갔다니까 사장님. 라인이 글로 안 갔다고. 그 안에서 이렇게 물통이 옆으로 지나갔다고.
이거 다 나무 쪽으로 가야 돼?
예. 그 안에서 파야 돼, 안에서. 딴 생각하지 마시고 자꾸 그러시면은 배가 산으로 갑니다.
저거 뭔데?
야, 구덩이 파인 거 봐.
저게 T자 쓴 건가요?
찾았다. 여기네. 아, 찾았다.
저기서 T자가 되는 거예요?
잠깐만요. 저 나가서 카메라 좀 갖고 올게요.
예, 예. 제가 따드릴게요.
예.
아니, 나가서 담배 피세요.
좀 부탁 좀 드릴게요. 아우, 찾았다, 씨.
어디 있어요?
아, 저기. 아.
제가 중간에 좀 찾아보서 그래도.
아우, 씨.